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번분수식에 대해서 문제를 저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푸는지는 설명을 했죠? 자, 그런데 이 번분수식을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좀 많아요. 그거는 푸는 방법을 몰라서가 아니라 자꾸 눈으로 귀로만 이렇게 듣기 때문에 수학은 반드시 손으로 본인이 들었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라 풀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푸는 것을 잘 듣고 본인들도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번분수식이 뭐죠? 네, 이렇게 분수 A분의 B분의 C분의 D 이렇게 있었죠? 이거는 이제 간단한 이제 숫자일 때는 안에 거 곱해서 분모, 밖에 거 곱해서 분자 이렇게 모자. 이거는 하나의 분수니까 모자를 썼죠. 자, 그런데 이렇게 식이 번분수식 중에서도 분모에도 분수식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분자에도 분수식이 들어가 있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푸냐면 우리가 이렇게 풀었죠. 자, A분의 B분의 C분의 D다 이러면 공통 분모, 자, 분자의 분모와 분모의 분모를 이렇게 한꺼번에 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A, C, A, C 됐어요? 그래서 약분을 우리가 시켜서 이렇게 약분되죠? B, C 또 약분되죠? 그래서 AD. 자, 물론 안에 거 곱해서 분모가 되는 BC, 밖에 거 곱해서 분자가 되는 AD 똑같은 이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모도 분자도 이렇게 분수식으로 나와 있을 땐 좀 복잡하니까 제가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눈치채셨나요? 뭐를 곱해야 되는지를. 아이고, 웬 3. 자, 뭐를 곱해야 되죠? 너도 나도 네, 맞아요. 누구를 곱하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잘했어요. 자, 당연한 거를 너무 문제가 쉬운데 이걸 왜 풀어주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분모에 이렇게 분모, 분자의 이렇게 분자를 한꺼번에 분자 분모와 곱해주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자, 어차피 같은 분수입니다. 됐어요? 곱할 때 이렇게 이항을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해서 곱하기 하는 거예요. 그럼 x에다가도 자, x 곱하기 x 플러스 1을 곱하니까 제곱, x 플러스 1 됐습니까? 마이너스 3에다가도 x 곱하기 x 플러스 1을 곱하니까 3x x 플러스 1. 자, 그런데 대망의 자, x 플러스 1분의 5에다가 곱하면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 약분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5 남고 x 남았습니다. 이해가 갔나요? 자, 분자도 한번 처리하자. 이렇게 1에다 곱하면 어차피 자기 자신이 됩니다. 자, 그리고 x분의 2에다 곱하니까 이렇게 약분이 되죠. 이렇게 됐습니까? 약분이 돼서 2x 플러스 1만 남았습니다. 됐어요? 자, 분모는요, 여러분 이걸 다 전개하려고 하지 마세요. 인수분해가 사실은 배울 때만 어려웠지 이렇게 계산하는 데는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딱 보니까 이렇게 공통인수가 이렇게 있어요. 보이시죠? 그 공통인수를 앞으로 끌어내세요. 어차피 분수식, 유리식에서의 이 분수식은 약분이 중요한 거니까 그냥 풀어져 있는 것들도 인수분해를 해서 이렇게 묶어놔야 되는 상황이라 친절하게 이렇게 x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기 부분은 x 하나 더 남고 x 플러스 1이 남고요. 여기는요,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이 있고요. 마이너스 5가 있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분자는요, x 더하기 1 됐습니까? 남은 게 x 플러스 2 이렇게 남았습니다. 됐죠? 자, 물론 분자 분모에 약분되는 건 없고요. 자, 분모를 계산하기가 조금 쉽겠네요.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더 이상 풀어놓지 마세요. 자, 그렇게 해서 자, 이쪽으로 갈게요. X 돼 있고요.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자, x 플러스 1, x 플러스 2. 자, 분모를 다시 한번 인수분해 합시다. 4, 2, 8. 그래서 x, 자, 여기가 마이너스네요. 그럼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플러스 1, x 플러스 2 하다 보니 이렇게 약분한 게 생겨요. 보이시죠? 자, 다 됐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니까 x, x 마이너스 4분의 x 플러스 1이라는 답이 나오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된 거예요. 자, 쉽죠? 이게 정답이에요. 아무리 쉬워도 여러분 본인이 풀지 않으면 절대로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 알겠습니까?
제가 덧셈 뺄셈 빼놓고는 다 가르치는 선생님인 것 같아요. 사실은. 하다 보면 저도 어쩔 때는 아, 이게 이 정도까지 풀면 나는 풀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이해만 하고 그냥 넘어가요. 근데 막상 그 이해를 한 부분을 가지고 다시 한번 풀어보려고 하면 컨디션에 따라서는 <laughs> 답이 자꾸 틀릴 때가 있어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덧셈 뺄셈 빼놓고는 모두 가르친다고. 그랬더니 덧셈 뺄셈만 자꾸 틀려요. 그러니까 안 해보는 영역은 누구도 해결해낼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 말 뜻은 여러분 이게 쉬운 문제지만 본인이 한번 꼭 풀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문제를 풀어주기 위해서 또 목소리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